f u n 그래프 연습문제 20번입니다. 아, 이 문제는 natural exponential f u n c 과 아, natural l o g a r 의그래프에 대한 아, 문제예요. 문제 보겠습니다. consider gx equals 2 times e to the power of x minus 5. 자, 그럼 이거를 정리를 다시 하면 y equals gx는 2 times e to the power of x 마이너스 5라는 얘기에요. 자 그럼 a번요. 어, find the inverse function 어, inverse gx 그래서 y equal gx의 inverse function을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은 a번요. 어, 그러면은 어, y equal gx는 one to one function이기 때문에 에, 그거에 inverse function을 갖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함수인 완투한 함수의 인버스 함수를 구하는 이론 설명은 본 채널 9.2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. 그러면은 gx의 인버스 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은 스테반이그 x와 y를 서로 바꾸는 거죠. 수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y를 x로 바꾸고 이 x를 y로 바꾸는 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는 y를 subject로 만들면 그거가 아, inverse function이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럼 우선 y를 subject로 만들기 위해서 우선 요거를 subject로 만들면 2 아, times e to the power of y는 x plus 5고 아, both 사이즈를 2로 나누, 나누면 2 to the power of y는 2분의 x plus 5고 여기서 y는 인덱스 자리에 있으니 y를 서브젝트로 만들기 위해서는 로그 기호를 써야죠. 이때 이 y가 uh, inverse g x인데 이거는 uh, 로그 기호를 쓰면은 log in base 이게 e, 베이스니까 of 2 분의 x plus 이게 되는 거죠. 그래고 이게 natural 로그리즘이에요그럼 이거를 ln 2 분의 x 5라고 이렇게 쓸수 있죠. 그래서 인벌스 gx는 요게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해됐죠? 자, 다음 P 번입니다 아, sketch the graphs of g and inverse g on the same set of a x e s 그래서 같은 코디네이트 플레인의 gx와 그거의 인벌스 펑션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은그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그것들의 x, y 인터셉트를 알아야 되고 또 애심토트를 알면 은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겠죠? 그래서 애심토트와 인터셉트 구하는 d번부터 하고서 b번으로 돌아갑시다. d번이에요. 그러면 은 gx의 애심토트와 인터셉트를 구하면은 그거에 인벌스는 그거로부터 어, 자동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럼 Gx에 인터셉, 애쉼토토와 인터셉트부터 구해봅시다 에쉼토토 그래 Gx, y equal Gx는 아, 어, 이 equation을 갖고 있으니까 Gx는 트랜스레이션을 한 거예요 of y equals 2 times e to the power of x를 by 에, vertically하게 따온 5칸. 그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트랜스레이션을 한거죠. 그럼 여러분들 y equals 2x 2 e, times 2x 그래프는 뭐 이렇게 되는거 알죠? 이렇게 돼요. 여기가 오리진이고 여기 x축이고 y축이고 그래서 어, 이게 예, y equals 2 times 어, e to the power of x 그래프고 이 x axis가 horizontal asymptote가 되죠. 근데 gx는 이거를 어, vertical 약의 5칸만큼 다운시킨 거니 이거의 asymptote는 어, horizontal asymptote인데 이게 y equals negative 5 즉, x, 주, y, 골 0이 5칸만큼 내려갔으니, y, 골스 네거티브 5가 요 gx의 h 리 r i z o n t 가 되겠어요. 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, 요거의 인터셉트 인터셉트 그래서 우선은 x 인터셉트부터 구해봅시다. x 인터셉트 그리고 x 인터셉트는 y를 0으로 갖다 놓아야 되니까, 어, gx 식계 여기에 y를 0으로 갖다 놓으면 0, equals 2 times e to the power of x-5고, 그러면은 여기서 어, e to the power of x는 2분의 5고, 따라서 x는 log in b a e e 어, of 2분의 5죠? 즉 ln 2분의 5가 돼요. 그래서 이걸 데시멀로 계산하니까 0.9163sf 0.9163sf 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 x인터셉트는 x인터셉트는 0.916,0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인터셉트 y 인터셉트 이걸 여기다가 해볼까요 y 인터셉트 gx의 y 인터셉트예요. 그럼 이거는 x를 0으로 갖다 놓으면 되니까 이 식의 x에 0을 갖다 놓으면 y equals 2 times e to the power of 0 minus 5 그러면 이거는 2 minus 5에서 n e g a 3가 되죠. 그리고 y 인터셉트는 0, n e g a 3가 되는 거죠. 이해됐죠? 그러면 g x의 애심토토와 인터셉트를 구했으니 그거의 인벌스 g 인버스 g x의 애심토토 도토는 이 g x의 애심토토가 홀리전털 애심토토 y 골 마이너스 1이 x y가 바뀐 에, 에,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버티컬 애쉬 토토가 될 거고 x negative 5 y가 아, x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거는 버티컬 애쉬 토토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x intercept x intercept는 y intercept가 와서 y intercept가 와서 xy가 바뀌니 negative 3 0마 제로가 되는 거고 y i n t e 는 g x의 x 인터셉트, 이게 x y가 서로 바뀌어서 0.0916 이게 되는 거죠. 이게 g x와 인벌스 g x간의 그런 어, 에심토도와 어, 인터셉트의 그런 관계예요. 이해되겠죠? 그럼 이제 B번에 가서 우리가 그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. 자, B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gx와 인벌스 gx를 같은 그래프 위에 그리라고 그랬어요. 자, 그럼 요게 x 엑 y 엑 오리진 그러면은 gx부터 그리면은 요게 호리존탈 애시म्प्ट토 또 y equal minus -5가 호리존탈 애시 म ्죠 네, 거티브 5고 그다음에 에, 이따, 에, 인벌스 GX를 그, 어, 그리기 그 위해서는 X가 마이너스 5. 이게 요쯤 되겠죠? 요게, 에, 인벌스 GX의 버티갈 레심토토고, 마이너스 5. 그러면은, 어, GX와 그 인벌스 어, GX를 어, 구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보조선이 Y equal X잖아요? 그래서 그러니까 오리진을 지나고 요점을 지나고 있네요? 그래서 요런 직선을 보조선으로 우선 긋고요. 그래서 이게 y 골 x 에요. 그러면 여기에 gx 를 그리겠어요. 이게 horizontal asymptote 또 이게 됐구요. 그 다음에 x intercept 가0.916 0. 0. 그러니 요쯤 돼서 0.916이 되있구요. 그 다음에 y intercept 는 negative 3. 요쯤 되겠죠. 그래서 gx 그래프는 아, 요런 커브가 되겠죠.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애심토토니까 이런 식의 커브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y e q gx 구요 gx의 그래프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인 n 스 gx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x e q 마이너스 5가 버티컬 t i c a l 애쉼토토가 되는 거구요 요게 그 다음에 x 인터셉트 r c e p 는 n e g a 3 over 0 요게 요게 x 인터셉트고 y 인터셉트는 0.916 요쯤 잡으면 되겠죠 0,0.916이니 916 그래서 요런 커브가 되는 거죠 요렇게 이런 커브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서 만나죠 y equal to y 서 q u a 서 y e q y equal to y e q e q t 쪽으로 점점 가대 에 붙지는 않는 죠죠래서이런두 개의 커브 이 커브가 y 부분은 이 부분은 이부이 부분은 이부이 부분은 이부분이 부분은 이부분이 부분은 이부은이 부분은 이부이 부분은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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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은 이부분 에, 에, 도메인 x가 변하는 거는 gx가 이 커브잖아요. 그럼 x값은 뭐 어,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다 어, 인프트를 시킬 수 있죠. 그래서 네거티브 인피니트 포지티브 인피니트 그거에 대해서 레인지 어, y는 이 커브는 호리젠탈 어, 애심도도 마이너스 5를 가지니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어, 그다음 에 맥시멈 값은 포지티브 인피니티가 되겠죠. 그다음에 그거의 인버스인 in g 인벌스 g 이거의 도메인은 g의 레인지가 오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요게 와서 요게 와서 네거티브 5 포지티브 무한대, 뭐 포지티브 인피니티. 그다음에 요거의 레인지 y는 요거 g의 도메인이 와서 네거티브 무한대에서 포지티브 인피니트까지 다 아, 아, 아웃풋이 나올 수가 있죠. 여러분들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